뉴욕타임즈에서 한국의 한 시골 복지 시스템을 극찬했습니다. 도대체 어떤 복지길래 이렇게 난리일까요? 천구백육십 년대 십육만 명의 인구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오만 명으로 줄었습니다. 대한민국 어떤 시골도 마찬가지겠죠. 젊은 친구들은 도시로 떠나가고 나이든 어르신들만 남게 되는 현상 말이죠. 그렇게 자연스레 인구가 감소하게 되니 교통편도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죠. 대중교통이라고는 하지만 수익성이 있어야 운행되니까요. 그나마 하루 세 대 있던 버스 운행도 멈추게 되었습니다. 차가 없는 지역 주민들은 사실상 고립된 상황이 됐죠. 처음에는 단순한 하나의 아이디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주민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복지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충청남도 서천군의 이야기입니다. 충청남도 서천군에서는 승객이 백 원만 내면 나머지 요금은 지자체에서 지급하는 백 원 택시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는 버스 정류장에서 칠백 미터 이상 떨어진 곳이라면 누구나 백 원 택시를 부를 수 있는 것인데요. 물론 거리에 따라 요금도 조금씩 늘어나지만 최소 백 원에서 최대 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을 정도로 저렴한 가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 택시비와 비교해볼까요? 기존에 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의 요금이 나왔던 거리가 천오백 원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수입이 넉넉지 않은 어르신들도 마음 놓고 탈 수 있을 것 같네요. 뉴욕타임즈는 서천군에서 시행하고 있는 이 복지 시스템을 매우 성공적이라고 보도하고 있는데요. 현재 서천군의 백 원 택시가 다른 군으로도 확산되고 있음을 알리며 한국 시골 지역의 대중교통을 혁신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서천에서는 사십 개 마을에서 인구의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만 명이 백 원 택시를 이용하였다고 하는데요. 그에 해당하는 예산으로 일억 칠천이백만 원을 사용했다고 하네요. 많다면 많아 보이기도 하고 적다면 적을 수도 있는 금액인데요. 사실 백 원 택시의 효과는 단순히 택시를 싸게 이용한다 정도가 아닙니다. 우선 어르신들을 집 앞까지 태워준다는 점이 버스와 다릅니다. 보통 시골이라 하면 집에서 버스 정류장까지도 거리가 먼 경우가 많은데요. 어르신들의 경우 이 거리도 아주 멀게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아주 저렴한 금액에 집 앞까지 갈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택시기사들의 생계에 도움이 됩니다. 버스도 그렇지만 시골 택시는 더욱 손님 맞이가 어려운데요. 지자체의 보조 덕분에 수입은 개선되고 손님들도 늘어나니 아주 도움이 되죠. 세 번째는 어르신들의 안부 체크입니다. 실제로 택시 기사님들의 인터뷰에 따르면 일주일에 두세 번 이용하시던 분이 일주일 넘게 연락이 없으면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고 하네요. 현재는 서천군을 넘어 여러 지자체에서도 이 제도를 도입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역시 예산이 문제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예산을 분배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복지가 줄어들 수도 있겠죠. 그래도 장점이 많은 만큼 많은 지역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 가지고 올게요. 이상 말괄량이 보물섬이었습니다.